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국산 화분만 준비했습니다. 앞에 이렇게 꽃 코사지가 너무 예뻐요. 꽃 코사지가 이렇게 너무 예쁜 이 화분, 살짝 롱분 스타일 이 아이는 여주 콩순이 육 번 오 종에 오만 구천 원입니다. 굽다리도 너무 멋있게 된 여주 콩순이 국산 화분 어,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. 위에는 정말 큼닥한 화분이 왔는데요. 이 아이는 종학 오 번 삼 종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일단은 종학 화분 사이즈 좋은 아가 먼저 볼까요? 이 아이는 삼 종에 사만 오천 원이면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의 국산 화분이 하나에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. 굽다리도 완전 롱다리면서 배수구도 완전 뻥 뚫렸어요. 배수구가 이렇게 좋습니다. 이 화분은 어, 종학 화분이에요. 지름이 대략 한 십사 센티미터예요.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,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앞에 이렇게 예쁜 꽃 코사지가 있습니다. 굽다리는 이렇게 다크한 초콜릿 색감이라서요. 훨씬 더 멋있어 보이고요. 굽다리가 너무 짱짱해요. 저 엄지보다도 더 두껍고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. 앞에 꽃은 이렇게 노란 꽃도 있고요. 이렇게 빨간 해바라기 같은 느낌. 아이고, 카메라가 건드려졌네요. 빨간 꽃 이런 아가도 있습니다. 사이즈는 거의 똑같을 것 같아요. 이 아이 사이즈 맞네요. 십사 센티미터, 높이 십이 센티미터 합니다. 하나같이 배수구 너무 좋습니다. 배수구가 완전 바닥에 뻥 뚫려 있고요. 사이즈도 좋고 배수구도 좋아서 물마름 통기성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라보라한 꽃 있습니다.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예쁜 꽃그림이 있어서 무엇을 분갈이 해줘도 너무너무 깔끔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. 이 화분은 종학 오 번 삼 종에 사만 오천 원인 거고요. 밑에 여주 콩순이 보여드릴게요. 여주 콩순이 육 번 오 종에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오 종에 오만 구천 원인데요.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이렇게 잔잔한 꽃 코사지가 입체감 있게 다 붙어 있어요. 입체감 있게 붙고 나뭇잎까지 입체감 있고 그냥 꽃도 예쁜데 이렇게 앞에 꽃 소슬도 이렇게 색감을 컬러를 다양하게 이렇게 넣어주셔서 너무 예쁘고 굽다리도 어, 높은 굽을 해서 너무 예쁘고요. 배수구도 좋습니다. 이 아이 요만큼이 굽이고 이만큼이 화분 용적이라서 사이즈도 좋아요. 이 아이 지름을 재보면 지름이 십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는 굽다리까지 전부 다 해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색감도 너무 예쁘죠? 꽃 코사지는 조금씩 다 다르네요. 이렇게 살짝 카키 그린색에 이렇게 보라색 꽃 이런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살짝, 어, 파스텔 파스텔 보라 빛감, 파스텔 보라 분홍 이런 느낌 바탕에 이렇게 빨간 꽃코사지가 다 입체감 있게 붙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사이즈는 다 똑같은 것 같고요. 바지 색감과 꽃만 조금씩 달라요. 이런 색감도 있고 오렌지, 옅은 주황색에 이렇게 예쁜 핑크 레드 꽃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완전 사랑스러운 여주 콩순이 화분입니다. 이렇게 노란색, 노란 연두, 겨자색 이런 느낌의 이렇게 파란색 꽃이랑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요 여주 콩순이 육 번 오 종에 오만 구천 원. 사이즈 대비 이렇게 퀄리티 대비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이렇게 하늘색에 노란 꽃 코사지가 있으면서 이렇게 빨간 수술이 있고요. 이렇게 나, 나뭇잎 뭐라고 하죠? 잎사귀 이렇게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자체로 너무 예쁜데요. 지금, 어, 해가 떨어져 갖고 색감이 자기 빛감이 안 나와서 조금 살짝 아쉬운데요. 너무너무 예쁘고 가성비 좋고 사이즈 좋은 화분입니다. 이 아이를, 어, 빨간 포트랑 좀 비교를 해볼까요? 빨간 포트 어디 있니? 일로 와보렴. 빨간 포트랑 비교하면 어, 이렇습니다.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굽다리 높아서 멋있고요. 살짝 목대 있는 아가들 분갈이 해줘도 엄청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여주 콩순이 육 번 어, 오 종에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국산 화분들만 소개시켜 드렸네요. 종학 오 번 삼 종과 여주 콩순이 육 번 오 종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